매우 위험할 뿐만 아니라 셔틀버스 통행에 지장이 있으므로 관찰로나 갓길 보행로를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당부 말씀드립니다. 차도로 걸어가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매우 위험할 뿐만 아니라 셔틀버스 통행에 지장이 있으므로 관찰로나 갓길 보행로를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잠시 안내 말씀드립니다. 내장산 국립공원 사무소에서는 어린이나 노약자 등 보행이 불편한 분들을 위해 셔틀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운행거리는 약 이 킬로미터로 도보로 이십오 분이 소요됩니다.